샬롬, 신앙낱말 이야기 시간입니다. 오늘 배울 단어는 겸손입니다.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겸손은 나를 좋아하는 거예요. 나는 하늘과 땅과 별과 꽃과 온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이에요. 그래서 겸손한 사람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눈으로 자신을 보며 좋아해요. 겸손은 남을 좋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하나님의 모습으로 만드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좋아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만드신 다른 사람도 같이 좋아해요. 겸손은 도와달라고 부탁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많은 것을 할 수 있도록 지혜와 힘을 주셨지만 다른 사람과 서로 도우며 살도록 부족한 것도 주셨어요. 나 혼자 다 하려 하지 말고 친구에게 도와달라고 부탁해서 함께해요. 겸손은 도와주겠다고 손을 내미는 거예요. 지금 누구에게 내 도움이 필요한지 살피는 마음이에요. 나보다 약한 사람이나 동물을 돕기 위해 자주 손을 내미는 행동이에요. 겸손은 열심히 배우는 거예요. 많이 알고 있으니까 더 알려고 하지 않는 것은 아주 조금밖에 모르는 바보 같은 마음이에요. 꽃과 나무와 작은 풀과 동물을 통해서도 좋은 것을 많이 배울 수 있어요. 겸손은 끝까지 듣는 거예요. 됐어, 그만 말해! 라고 하면서 친구들의 말을 가로막는 것은 교만이에요. 어른들의 말을 귀찮아하거나 싫증내지 말고 끝까지 들어보아요. 겸손은 잘 웃고 잘 우는 거예요. 겸손은 꽃이 핀 것을 보고 하하 웃고, 동물들을 보고 하하 웃고, 기분 좋은 친구들을 보고 하하 웃어요. 그리고 슬픈 사람을 보면 같이 울어줘요. 오늘은 겸손에 대한 신앙낱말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우리 에덴동산 유치부 친구들도 겸손을 실천하는 착한 어린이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안녕!